장마로 인해서 안양천변이 현재 범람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에는 여러 가지 관련 시설이 있고 그 중에는 현재 사육되는 양봉도 몇 통이 있어서 그것도 피해가 예상이 됩니다.
그거 위에서
여기는 안양천에 있는 벌을 키우던 장소가 됩니다. 이 장소는 원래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가건물이 있는 그 부분에 벌이 5통이 있었는데 이번 침수로 해서 완전히 벌집이 이제 물 위에 떠 있게 돼 가지고 현재 그 벌통을 보시는 대로 이와 같이 뚝방에 올려놓은 모습이 됩니다. 이 벌을 관리하는 분에 의하면 그 5통 중에 4통은 완전히 그 벌이 없고 한 통만 간신히 살아남아 가지고 그 일부를 청소를 해서 현재 보시는 모습이 이 벌통의 모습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그 침수된 벌통을 어떻게 잘 관리하느냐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데, 침수되게 되면 일단 벌들은 벌통 뚜껑 맨 우위 부분에 이제 매달리게 되고 벌집 안에 있는 애벌레들은 전부 다 죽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침수된 그 벌통을 꺼내 가지고 말끔히 청소를 한 다음에 새로운 벌통에다가 벌을 털어 넣어 가지고 이제 그 오염된 벌통으로부터 있는 각종 질병균을 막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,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고요. 또 뿐만 아니라 이 주위에는 벌이 먹을 수 있는 새로운 그 양식이 거의 없습니다. 즉 벌은 그 주위에 있는 꽃으로부터 꿀을 빨아가지고 벌통에 있는 그 곳에 저장을 하게 되는데, 주위에는 보시다시피 거의 그 밀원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. 그 여기 심어 놓은 그 수국이라든가 기타 장미 이런 것들은 그 밀원으로서 거의 가치가 없고, 또 주위에 있던 풀들도 전부 이번 장마로 해가지고 고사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 벌들이 먹을 수 있는 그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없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양식을 줘야 하는 것이죠. 그래서 뭐 설탕을 주는데 그 설탕 1.5kg에 물 2kg 정도를 타가지고 용기에다가 넣어서 이 벌들이 이제 그 겨울 양식을 할 수 있고, 또 뿐만 아니라 애벌레가 다 죽었기 때문에 애벌레가 이제 다시 새 벌로 되려면 한 20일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그에 필요한 에너지를 또 양식을 이렇게 그 설탕을 통해서 보충을 해 줘야 이 벌이 겨울을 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.